Hi! 리비입니다. 네, 오늘은 와, 진짜 이거 진짜 큰데 이거 얘가 돌돌 말려가지고 크기를, 와, 여러분 잠깐만요. 이만해요. 와, 미쳐버린 것이다. 타이거새우, 킹 블랙 타이거새우 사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. 이거 일단 소주 넣고 어, 이십 분 정도 큰 솥에서 이십 분 넘게 팔팔 끓여서 쪘고요. 그리고 요거는 초고추장, 와사비 조금 섞은 거랑, 그리고 요거는 저번에 그 뭐지 닭발튀김 시켜 먹었을 때 한마요 소스 한 봉 남은 거 있거든요. 그거입니다. 일단 이거 너무 커가지고 와, 대가리부터 따볼게요. 와, 알도 쩐다. 돌아버렸는걸? 와, 알이 무슨 장 같아. 게 그 내장 있죠? 그거 찐 거 먹는 것 같아요. 일단 머리는 이렇게 두고, 음, 요렇게 요렇게 내장까지 다 뺐습니다. 요거 일단 여러분 이거 일단 살만 먹어볼게요. 와, 왕 크니까 왕 맛있다. 이번에는 한마요 소스. 음, 와, 이거 뒤집어진다. 우와. 우와. 이 한마요 소스가 마요네즈에다가 체다치즈 느낌도 살짝 나고 그 할라피뇨 매콤한 맛도 살짝 들어가고 뭔가 되게 크리미하고 치즈하거든요? 우와. 음. 참, 음료는 깔라만시 에이드. 아, 상큼. 와, 진짜 최고다. 와, 여러분, 이게 진짜로 얘가 몸을 좀 구부렸는데 몸을 피면 이렇다니까요? 좀 스트레칭 좀 해봐. 이 알 좀 보시라고요. 엉엉. <laughs> 아, 근데 약간 이렇게 대가리 떼먹는 거 징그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, 이렇게 손질된 대가리 또 이렇게. 저는 그 비주얼을 보여드리는 게 좀 중요해서 이거 그냥 통째로 쪘지만 여러분들은 내장을 빼고 찌세요. 음, 내장, 음, <laughs> 내장까지 같이 찌니까 굉장히 번거롭네. 어떻게 먹지? 아, 치킨 매니아는 당장 이 닭발튀김 그 이거 한마요 소스만 파세요. 음, 강요야 이건. 마트에 드리자. 진심으로.
와. 아, 제가 이게 너무 커가지고 세 마리면 배부를 줄 알았는데, 와, 이거는 많이 시켜야 돼. 일단 많이 시켜서 많이 먹고 싶다. 정말로. 음, 다 사십 센티미터 넘는 걸로 시켰는데 그래도 크기가 좀 다르네요. 얘가 제일 작습니다. 아, 진심으로 한 여, 여섯 마리 시킬 거야. 음. 아니, 초고추장에 손이 안 가. 아. 네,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음. 이게 타이거새우, 이거 킹블랙타이거새우 비쌌어요. 한 마리당 가격도 비싸고 찌기 위해서 저희 집에 보관도 어려울 것 같은, 이거 아, 어디다 보관해야 되지? 보관도 어려울 것 같은 엄청나게 큰 찜기를 사기도 했고, 근데 같이 있었어요. 그럴만 했다. 약간 힘들만 했다 먹기. 그리고 이게 한마요 소스가, 와, 이게 완전 맛있었어. 이게 블랙타이거 새우를 뭐 새우 같은 거 그냥 요리를 드시기 전에 한 번 치킨매니아에서 이제 닭발 깔라만시랑도 너무 잘 어울렸고 오늘 전체적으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어쨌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!